굿바이 썸머 팀입니다. 정재원, 김보라, 그리고 박주영 감독님.
김보라 배우님.
네, 안녕하세요. 수민 역할의 김보라입니다. 반갑습니다.
김보라 씨는 이천십오 년에 이현정 감독님의 삼례로 전주를 방문하셨었죠. 이번이 정말 오랜만에 방문하는 걸로 아는데 어떠세요?
어, 저 한 사 년 만에 찾아뵌 것 같은데 중간중간에 친구랑 놀러 오기는 했었어요, 전주를.
네.
근데 또 영화로서 찾아뵙는 게 오랜만이라서 그때처럼 설레고 그럽니다.
네. 이 시나리오를 처음 받았을 때 어떤 느낌이 들었는지도 참 궁금해요. 김보라 배우님 어땠나요?
어, 굉장히 담담하게 써져 있다고 저는 생각을 했거든요.
음,
그래서 그러한 부분이 굉장히 마음에 들기도 했고 더 이끌리기도 했고 어, 내가 이 아이를 표현을 한다면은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그래서 시나리오를 읽으면서 이입이 너무 잘 됐기 때문에 왜냐면 영화를 보시면은 굉장히 큰 파동 없이 잔잔하게 가잖아요.
음, 네.
맞아요.
그런 점이 그려지면서 어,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음. 저는 보라님의 연기를 보면서 상당히 그 안심이 되고 안정적으로 영화를 착 받쳐주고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좋더라고요.
맞아요. 네, 저도요.
네. 음.
감사합니다.
두 배우분들은 각자 자신이 맡은 캐릭터가 어떤 점이 매력적이었는지 좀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김보라 배우님부터 말씀해 주세요.
제가 만난 수민이라는 아이는 굉장히 당돌하면서 솔직한 면이 매력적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막 극중 현재의 뭐 고민이라든지 그런 이야기를 들었을 때 정말 솔직하게 자기의 이야기를 꾸밈없이 이- 내뱉는데 그런 점이 마음에 들고 매력적이지 않았나 합니다.
음. 네. 그 현장에서 또 재밌었던 일이나 아니면 인상 깊었던 일이 있었으면 얘기해 주세요.
어, 뭐 재밌었던 일이라기 일이라고 해야 되나? 일단 정말 더웠어가지고 오빠 말대로 오빠의 선풍기가 그때 좀 되게 컸거든요, 굉장히.
아, 네.
그래서 오빠의 선풍기를 탐냈던 기억도 있고 또 뭐 한 가지 현장 분위기로 재밌었던 점은 저는 운동장 씬을 찍었을 때 정말 더웠어요.
음.
정말 더웠는데 이상하게 그때 오빠 연기가 되게 굉장히 아련하게 다가왔었어요.
아, 그랬을 것 같아요.
어, 네.
그래서 그때 <laughs> 장면도 그렇고 그때 분위기를 아직까지 저는 좋아합니다.
아, 더워서 그랬을 수도 있겠네요.
음.
그쵸?
네,
약간,
근데 그때
역시,
네.
너무 더워서
네.
네.
오빠가 땀을 흘렸는데 그게
음.
아, 아,
더 뭔가 애틋하게 나왔다고 해야 되나?
어,
그쵸. 역시 배우는 극한에 몰렸을 때
네.
네.
<laughs> 연기가 잘 나온다는, 예, 그런 가설이 있죠.
<laughs> 네. 저는 수민의 입장에도 상당히 이해를 하고 공감을 하면서 봤거든요. 보라 씨는 어떠셨어요?
네. <laughs> 네.
<laughs>
어, 저도 이제 현재랑 굉장히 아예 다른 상황에 놓여져 있는 상황에서 선택을 해야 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어, 저의 선택이 어, 네, <laughs> 죄송합니다.
네.
네, 선택이 옳다고 믿고
네.
네.
네, 캐릭터에 몰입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정재원이와 그 김보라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좀 궁금해졌어요.
맞아요.
네.
네.
음.
자, 그럼 김보라 배우님이 생각하는 우리 영화의 명장면.
음.
어, 그, 어, 어, 어떻게 해야 되지?
스포일러는 금지. <laughs>
<laughs> 저는, 음, 극 중에서, 어떻게 말을 해야 되지? 현재와 이야기하는?
아,
예, 현재와 이야,
아, 교실 장면이요?
교실 장면.
아니요. 운, 어, 어떻게 해야 돼요?
아,
<laughs> 운동장, 운동장.
운동장? 네.
운동장,
네.
아,
네.
운동장.
네.
음.
아, 스포일러군요.
네.
네.
아무튼 운동장에서
여러분.
음.
현재와 과거 씬 이야기인데,
아, 아, 과거 씬
아,
네, 네.
좋아요.
그
네, 네.
좋아요.
네.
장면을 저는 이제 대본을 보면서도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이기도
네.
음.
음.
했고, 촬영을 하면서도 그때가 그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가장 땀 뻘뻘 흘리면서 찍었던
아,
아.
그 장면을.
역시, 네, 힘들게 찍은 장면이 사실 가장 기억에
음. 아,
그리고 그 장면이 제가 생각하는 이 영화의 시그니처 이미지인 것 같아요.
남더라고요. 맞아요.
보라 씨한테도 여쭤보고 싶어요. 지금까지 맡아보지 않았던 캐릭터의 결 중에서 좀 이런 느낌의 캐릭터는 연기해보고 싶은 그런 캐릭터가 혹시 있어요? 어떤 영화 속 캐릭터일 수도 있고. 네.
어, 영화 속 캐릭터 이렇게 딱 지정이 되어 있진 않은데 일단은 최대한 음, 안 해봤던 역할에 도전을 해보고 싶은 게 욕심 중에 하나고요. 굉장히 뭐 꾸밈 없고 털털하고 솔직한 그런 모습의 아이를 한번 만나보고 싶어요.
음, 어,
항상 이제 음, 뭔가 사연이 깊거나 아니면은 그 반대로 좀 발랄하거나 이게 좀 끝이었거든요.
네, 네. 음, 음,
그래서 다양한 그런 감정. 근데 좀 네.
네. 왠지 방금 말씀하신 캐릭터가 그 본연의 성격에 가장 맞닿아 있는 캐릭터가 아닐까라는 추측이 듭니다.
네.
네. 음,
약간 정말로 이제 상대방이 보는 나?
음,
이런 것도 궁금하기도 해서
네.
음.
나와 가장 비슷한 역할을 한 번쯤은 맡아보고 싶지 않나.
음.
네. 그럼, 네.
배우님의 다음 계획도 좀 들어볼까요?
어, 저도 아직까지 뭐 정해진 계획은 없고요. 계속해서 해보지 못했던 장르라든지 역할에 도전을 하면서 지내지 않을까. 그리고 저도 감독님, <laughs> 감독님과 한 번 더 작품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올 때까지 열심히 일을 하고 노력을 <laughs> 하겠습니다.
네. 아, 이, 네. 이렇게 마지막으로 손 흔들면서 마무리할까요?
네.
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